안녕하십니까, 김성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면접 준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면접 대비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면접이라고 하는 것은 서류 심사만으로 판단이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어, 질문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성이나 전공 적합성, 자기 주도성, 또 발전 가능성, 협동성, 문제 해결 능력 어, 뿐만 아니라 학업 능력이나 잠재력 이런 것들도 면접에서 어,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면접의 준비는 학교생활기록부를 최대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사령관들은 학교생활기록부를 통하여 학생을 평가하다가 좀 뭔가 궁금한 점이 있으면 그 부분을 가지고 면접에서 확인한다 라는 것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 면접의 내용인데요. 면접은 크게 셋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기본 소양 면접이 있고요. 학업 적성 면접, 주로 이제 심층 면접이라고 하죠. 심층 면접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고, 학교생활기록부, 학생부 종합전형이죠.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학교생활기록부를 가지고 주로 하는 면접인데, 이 면접은 이제 학교생활기록부에 대한 확인 면접이다라는 식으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음 면접 대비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면접의 태도겠죠. 학생이 들어가서 어떤 태도이냐, 면접할 때의 태도. 아, 좀 성실하고 학생다운, 좀 침착한 모습, 이것이 좋겠죠. 또한 질문이 나온다면 어떤 질문일까, 질문의 의도를 잘 보시고 어, 질문이 요구하는 그런 답변을 하셔야 됩니다. 아, 지원 동기나 학업 계획, 진로 계획, 아, 이런 것들을 이제 묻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럴 경우 좀 일관성을 가져라. 일관성을 가지고 대답을 하셔야지 첫 번째 질문하고 두 번째 질문에서 대답의 내용이 달라져서는 안 되겠죠. 아, 지원 모집 단위와 관련된 기본 지식이나 시사상식은 반드시 아시고 가셔야 됩니다. 자신이 지원하려고 하는 그 학과가, 지원하는 학과가 무엇을 배우는 학과인지, 어떤 것을 중점적으로 다루는지 이런 부분은 반드시 좀 숙지하시고 가셔야 되고요. 어, 학생부 종합전형은 학교생활기록부를 가지고 주로 질문하기 때문에 자신의 학교생활기록부 또한 자기소개서를 사용하는 대학이라면 또 그러한 자소서 이런 것들을 좀 더 확실히 숙지하시고 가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효과적인 면접 대비 방법인데요. 철저한 사전 준비, 학교생활기록부를 읽고 읽고 또 읽고 완전히 숙지하고 가라. 이것이 가장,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내용 완전 숙지겠죠. 그리고 좀 성실하고 솔직하게 답변을 하시면 되고요. 아, 그래서 이제 발표력에 대해서 보통 학교 선생님하고 모의 면접을 통해서 좀 훈련을 할 필요도 있고요. 혹은 친구들끼리 서로 묻고 대답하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에서 면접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준비하시고, 어, 학교 선배가 혹은 지원 대학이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왔는지 전년도 문제를 좀 살펴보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아, 다음은 면접 시 유의사항인데요. 아, 질문이 나오면 핵심 내용을 먼저 말하라. 먼저 핵심 내용을 말하고 거기에 대해서 부연 설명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상대방이 어떤 점을 묻는지를 알고 답을 말하고 거기에 대한 뒷받침 문장이 뒤에 나오는 게 좋다라는 부분이고요. 강조할 부분은 좀 억양을 넣어서 좀 자신 있게 말씀을 해 주시고, 표정은 항상 부드럽게 스마일이죠. 스마일. 자세를 흐트러뜨리지 말고요. 상대방의 시선을 피하지 마라. 상대방의 시선, 양 미간을 보라고 합니다. 눈성, 양 미간을 보면서 대답을 하시고요. 그다음에 동문서답, 이런 학생들도 가끔 있어요. 그러니까 무엇을 묻는지를 잘 보시고 묻는 말에 대답을 하셔야 되고요. 또 예상 질문에 대해서 혼자 대답을 좀 정리해 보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 또 기출문제, 기출문제를 가지고 좀 적극 활용을 해 주시는 게 좋고요. 주장을 말씀할 때는, 말씀을 드릴 때는 근거 있는, 근거 있는 주장을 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제출한 제출 서류를 철저히 확인하고 모의 면접을 통한 실전 연습, 이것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면접 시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로와 장래 희망에 대한 목표의식이 불명확한 학생, 그렇죠? 자신이 진로가 무엇인지, 장로에, 장래에 무엇을 하겠다는 것인지 명확하지 않은 학생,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합니다. 또한 제출 서류에 대한 어떤 진실성과 객관성이 의심스러운 학생, 보통 이제 이 사정관님들은 학교생활기록부를 검토하다가 뭔가 의문이 나는 점에 대해서 질문을 하게 되거든요. 그럴 때 좀 진실성과 객관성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소극적이고 불성실한 면접자, 이런 학생은 없겠죠. 이런 학생은 뭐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면접관의 눈을 마주치지 못한다. 눈을 보지 못한다는 것은 자신이 없다는 겁니다. 자신이 없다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자신의 생각 없이 변명을 한다. 뭐 이런 학생은 뭐 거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논리적이지 못하고 중언부언. 이때는 이제 갑작스러운 질문이 나왔을 때 논리적이지 못한 부분이 있어요. 그랬을 때도 어떤 것을 물었는지를 정신 똑바로 차리셔야 됩니다. 그리고서 대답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하셔야 됩니다. 아, 면접의 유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어, 학생부 종합전형 중심의 면접 유형 첫 번째, 이제 어떤 성격, 인성, 이런 성장 환경 등을 묻는 그런 질문입니다. 자, 다른 학생과 구별되는 나만의 장점을 좀 강조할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나, 나의 장점. 또 학교, 학교 생활 중에서 자신이 어떤 어려움을 처했다. 그러면 그런 때 그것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극복 사례겠죠. 또 자신이 학교 생활 중 가장 어려웠던 시기, 극복했던 점, 혹은 가장 신나게 공부했던 것, 그런 것도 괜찮겠죠. 또 자신의 어떤 장단점, 특히 단점을 고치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을 했는지, 고등학교 시절 가장 어려웠던 경험, 그것은 뭐 개인마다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아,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자신이 어떻게 했는지, 또 리더십, 본인의 리더십, 아, 이런 부분이 예, 출제가 된다라는 부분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다음은 이제 장래 희망, 지원 동기에 대한 건데요. 어, 지원학과를 오기 위해서, 그 학과를 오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 아, 학, 학창 시절 그 학과를 오기 위해서 어떤 공부를 했다, 혹은 어떤 활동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 좀 미리 준비를 해 두시고요. 어, 또한 대학생이 되면 자기가 어떻게 준비하겠다, 어떤 학업 계획이나 진로 계획 같은 것이죠. 그런 부분. 또 희망 분야에서 본받고 싶은 롤모델이 있다면 누구냐, 이런 질문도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을 잘 보시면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다음은 이제 봉사활동에 대한 질문인데요. 봉사활동은 이제 봉사활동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뭐냐, 뭐 이런 부분 나올 수 있고요. 또 어, 고등학교 시절 했던 봉사 중 가장 의미 있었던 봉사는 어떤 거냐, 아, 이런 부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이 했던, 본인이 실시했던 그런 봉사활동을 좀 잘 생각해 보시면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은 동아리 활동 부분인데요. 학업 성적이 우수한데 동아리 활동을 어떻게 했느냐, 또한 동아리의 경험 중 가장 의미 있는 그런 활동은 무엇이었느냐라는 부분이고요. 또 동아리 활동 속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무엇이냐, 아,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아, 또한 본인이 어떤 동아리를 창설했다면 그러한 동아리를 찬성, 창설하게 된 계기나 또 구체적 활동, 뭐 이런 질문도 어, 나올 수 있고요. 동아리에서 어떤 연구를 했다면 그 연구의 주제가 무엇인지 이런 부분도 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시면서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다음은 독서 활동에 대한 건데요. 좋아하는 작가와 책에 대해서 질문이 나올 수도 있고요. 또 전공 관련된 독서 중 가장 기억에 남는 책이 무엇이고 그 이유는 무엇이냐, 이런 질문이 나올 수도 있고요. 수업 시간에 독서 관련된 내용으로 수업을 했다면 또 그것을 통해서 또 질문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제 학업 역량 관련된 그런 질문인데요. 어떤 어떤 시기에 성적이 많이 떨어졌는데 그것을 어떻게 극복했느냐, 또 성적이 향상됐다면 성적이 향상된 계기나 성적 향상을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느냐, 이런 부분이 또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교과 세특 부분에 선생님들이 기록한 부분에 대해서 질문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공 적성 관련된 내용인데요. 이 경우는 제시문을 줍니다. 자, 여기는 지금 문제 예인데요. 제시문을 주죠. 가나 제시문을 주고 문제가 나옵니다. 제시문 가에 대해 설명하고 정의가 가지는 한계점에 대해서 말해보라, 말해보라. 또한 또 제시문 나에 대해서 설명하고 이런 부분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제시문이 어떤 내용인지 제시문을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제시문에 대한 내용과 거기에 따른 자신의 생각을 논리적으로 어, 펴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 또한 이렇게 어떤 자료를 주고, 자료를 주죠. 자료를 주고서 또 문제가 나옵니다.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주어진 자료를 정확하게 해석하는 것과 묻는 것이 무엇인지, 묻는 질문의 의도를 잘 판단하고 자신의 주장을 논리적으로 펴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학생 여러분, 오늘은 면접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어, 제시문이 주어지는 면접에서는 제시문이 의도하는 바가, 제시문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잘 파악하고 자신의 생각을 나타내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 서류 확인 면접의 경우는 자신의 서류를 꼼꼼히 확인하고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미리 기출문제를 통해서 연습해 보시고 또 모의 면접을 통해서 잘 숙달한다면 면접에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잘 준비하셔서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